양손에 흉기를 쥔 중년 남성이 현관문 앞에 서 있습니다. 흉기를 흔들고 무어라 말하기도 하며 15분 넘게 문 앞을 어슬렁댑니다. 집안에는 부부와 초등학생 딸이 있었습니다.
문 열지 마요.
경기도 양주에 있는 아파트에서 누군가 흉기를 들고 난동을 부린다는 신고가 들어온 건 지난 20일 새벽 6시 50분.
아래층 사람이 칼 들고 올라왔어요. 누가요? 아래층에서. 뭐 때문에요? 이유가 없어요.
출동한 경찰은 이 남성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남성이 당시 현관문에 남긴 신발 자국입니다. 이처럼 문을 발로 차고 또 손잡이를 부수려 하는 등 난동은 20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남성의 정체는 바로 아래층에 살고 있던 40대 A씨. 경찰 조사에서 윗집에서 자신의 컴퓨터를 조작했다고 생각해 찾아갔다고 진술했습니다. 정신질환으로 지난해 약물을 처방받기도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우선 코로나19 검사를 받게 한 뒤 다음 날 정신병원으로 입원 조치했습니다.
영장을 신청해도 정신치료를, 그러니까 입원 조치를 시키라고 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그래서 입원 치료를 시키려고 했던 거였죠.
하지만 피해 가족은 여전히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치료 경과에 따라 언제든 가해 남성이 퇴원할 수도 있는 데다 경찰에 요청한 신변 보호 조치는 최대 6개월까지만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잠을 계속 한 30분 간격으로 깬다 그래야 되나? 살짝 잠들다 탁 깨고 이랬는데 밤에 내가 또 안아주고 엄마가 또 안아주고 뭐 그랬는데 우리 애는 안 먹이려고요.
지자체 정신건강센터에서 사후 관리를 진행한다는 계획이지만 주치의가 상담하며 약물을 복용하는지 확인하는 정도입니다.
사례 관리를 받으면 제일 가장 포커스로 맞춰지는 게 약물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그게 주치의 면담하면서 저희가 그렇게 사례 관리 진행하고 있거든요.
전문가들은 정신질환 범죄자와 피해자가 온전히 분리될 수 있도록 제도를 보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범행 이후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강제 입원 요건도 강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자가 완전히 완치가 됐을 때 퇴원을 시켜야죠. 치료가 끝나서 이 사람이 그럼 완치됐다라는 판정이 나면은 그 즉시 재판받고 교도소를 가야죠.
조현병을 앓다 방화에 살인까지 저지른 안인득 사건이 재발하지 않으려면 정신재활시설을 확대하고 전문 인력 투입을 늘려야 한다는 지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